나, 나무젓가락이 좋은데 원래 짜장면은. 또, 그것도 환경오염이지. 아이고, 힘들어. 허리도 그냥 불 풀고. 오늘 또 사십, 사십사 인치 바지를 입고 왔더니 좀, 좀 불편하네. 사십, 사십육 인치 바지를 입어야 되는데. 우리 또 지원 가수님 또 노래하길래 잠깐 한 십 분, 십 분 있다 나왔어. 그렇다고 계속 내가 두 시간 동안 그 들을 수는 없잖아. 원래 정, 정규 방송도 아니고. 나, 나도 먹고 살아야지. 나도 일해야 되는데. 난, 난 동탄, 거기, 병- 병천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는 잠실 롯데월드 밑에입니다. 예. 이제 타워 밑에. 석촌호수 건너편. 물컵이 하나 있고.
전자담배라 그런지 진짜 타는 걸 좋아하지만
어차피 아까, 아까 방송을 했기 때문에 두 번, 세 번째 방송하면 손님이 안 온다는 걸 내가 알고 있어. 지금 다시 오시는 분은 참 착하고 훌륭하신, 우리나라에 꼭 살아남으셔야 될 훌륭하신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까 왔다고 안 오는 분들은 진짜 나쁜 사람들이고, 내가 또 아까, 아까 삼계탕 집에서 갖고 온 거 소주가 있어, 사실은. 한 잔 따라야지, 이거. 버릴 순 없고. 안 먹었거든. 안 먹었어, 이걸 아까. 그냥 먹고 마는 거지. 한 잔만 딱 먹고 마는 거야. 나머지는 무거워서 안 돼. 병을 버려야 돼, 병. 병을 내가 그 병참전까지 갖고 갈 수는 없지. 얼마나 무겁냐.
그런 건 아니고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여러분 기다려보겠습니다.
톡톡. 내 건 내가 못 참아봐.
좋은 핑계네.
어우, 구, 구두 좀 꺾어 신어드렸어. 구두가 꽉 신으니까 답답해. 구두, 구두 뒤로 꺾어 신었어. 네, 짜장면은, 네. 정통 짜장면 집이 아니고 그냥 짜장 우동 이렇게 파는 데 있죠. 짬뽕 파는 데 있죠. 짜장 우동 김밥 파는 데. 뭐 기사식당식으로. 예. 좋았어.
하나 더 풀으면 야할 텐데. 너무 야하잖아, 이거. 어우, 어우, 섹시해라. 배도 막, 그 아까 그, 그 삼계탕 먹더니 지- 지저분해졌어. 삼계탕 아줌마 너무, 삼계탕 아줌마 맛은 있는데 너무 쬐끔 주더라. 몇 호땅이야? 육, 아니, 한 사, 사, 호땅, 오 호땅은 써야지. 삼 호, 삼 호땅이야, 삼 호땅. 내가 치킨집을 옛날에 했잖아, 이상호 치킨. 알아. 치킨 보면 몇 호땅인지 알아.
And when I tell you 달려, 빨리 빨리 달려.
한 번 오셨네, 누군가. 한 번, 한 번 오신 분, 소- 댓글 한번 달아봐봐요. 누군지. 러브팔이팔인가? 마이온 가수님인가? 잘 먹겠습니다. <laughs> 저기, 야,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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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곱빼기 먹어야 되는데, 이거 곱빼기가 아니고, 양이 적어서, 예. 알겠습니다. 한 그릇 먹겠습니다. 예. 단무지하고, 이제 너 먹, 먹는 데 원래 욕심 없어요. 채식주의자라서. 잠깐 나갔다 오겠습니다. 쇼츠 하나 찍고, 쇼츠 하나 찍고, 버퍼링 생긴다. 쇼츠 하나 찍고 왔어. 그래서 한 명도 없네. 예, 참 인기 없는 유튜버다. 유튜브 때려쳐든지 해야지. 이렇게 장사가 안 되다니.
올해부터는 저희가 이제 토요일, 일요일을 장사를 안 할, 안 해요.
아무리, 아무리 유튜브에,
안 했어요. 이제 줄였어요. 평일날에 그럼 또 안 하니까. 평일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꼭 했는데 평춘이 갑자기 또 이렇게 고관절 괴사가 오는 바람에
오, 저 일단 비벼야 되니까. 내 배에 걸린다.
그 염증이 안 잡혀서 수술을 하시고 염증이
저는 짜장면, 이거, 소스가 배에 걸릴 것이다. 일 번. 배 안 걸리고, 내, 내 고추 밑으로 떨어질 거다.
관절 합병증으로.
이 번. 예.
아니 인공관절을 넣기 때문에 어차피 해야 된다고.
레몬로이드님, 오랜만에. 아주 이쁘니? 또 뭐가 먹기. 일 하나 또 했잖아.
근데 수술을 해야 돼요.
홍세영 누나 다 거기 건너편에 있어. 송파, 송파 나루역.
그 염증이 없어야 수술을 하죠.
송파 나루역. 응.
그러니까 종합병원에서 삼 주 이상 어떻게 붙들고 있느냐 이거예요.
누나, 누나 저 장, 그 방이동 보이는데 내가 쪽팔려서 못 가. 응. 와서 한 잔 사.
일단 퇴원하고 있다가 또 삼십 일 날 입원하면서 그때 상태가 좋아져서 바로 이제
응. 택, 택시 타면 기본 요금밖에 안 나와. 예. 또 롯데월, 롯데타워 건너편이야, 대각선. 잠실 나루역 되겠습니다. 일 번 출구. 예. 잠실 나루역 일 번 출구. 예.
그게 괴사 원인이 뭔지 아세요? 술. 되게 혼났대요. 우리들 병원에 웬만한 술 안 건데.
아, 송파 나루역. 송파 나루역.
말아야지 마 나타나면.
송파 나루역 일 번 출구 되겠습니다. 일 번 출구. 예.
그래 아주머님한테 입원시켜놓고 전화를 했더니 야 그거 술이다. 자기도 했거든. 딱 그 얘기한대. 야 그거 술이다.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내가 왔는데 지금.
네. 만들어요.
송파 나루역 건너편, 건너편에 에스케이, 에스케이 주유소. 맞을 거예요. 우동, 우동 짜장 해장국 이렇게 팔아. 우동 짜장, 어, 김밥. 예. 즉석김밥. 중국집이 아니야.
햄버거, 햄버거 지금 오만 원에 수액 올라가서 육만 원. 하루, 하루.
야, 보름대랑 누가 모래고개 모래고개. 그래가지고 저기 밖에 자고
지금까지 저희와 함께한 스위스 한 달 살기 어떠셨나요?
잘 먹어.
지금까지 스위스 오빠와 였습니다. 안녕.
수원아 누나 I love you. 이빈스 I love you.
예.
다 먹고 뭐 커피를 먹어. 그 커피 자판기 있어. 아, 그, 그 잘생긴 가수가, 가수가 괴롭, 괴롭혀서 못 가. 미안해서. 먹방을 오래 하면 안 되지. 먹방을, 먹방은 십 분 안에 끝내야지. 먹방을 삼, 삼십 분씩 하면 A가 아니지. 뭐 요리한다고 노래 부른다고 뭐 한, 한 시간씩 막 두 시간씩 해놓으면 그 A가 아니지. 듣는 사람 생각도 해야지. 안 그래, 홍수영 누나, 어, 저기 아지뿌리 누나, 동생, 아니면 레모네이드님, 아니, 수원아 누나, 응, 그래, 안 그래? 또 웃어? 커피는 오 분도 안 걸려. 나는, 나는 수원아 누나 삼백 초 대기하고 있어. 입 닦았잖아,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한잔 해, 이거. 이거 물은 아닙니다, 이게. 나 물은 아니고. 와. 아까, 아까 가락, 가락동에 삼계탕집에 남은 그 술. 아까, 아까 가락동 거기, 서, 옛날 성동구치소 앞에 가락 이동이거든? 조율한 거 거기서 삼계탕 먹을 때 소주, 소주 한 병 더 시켰어. 두 병. 남은 거 갖고 와서 내 가방에 있어. 어, 자, 자판기입니다, 이거.
이런 사다리까지
홍수영, 홍수영 가수님 때문에.
저희, 저, 저, 저까지 택시 걸어가면 멀고 비 와서 그냥 비 와. 택시 타고 가면 택시비 가서 나와.
새로운 드라마가
많이 나와.
카페 그렇게 맛있진 않다. 홍성 누나 타주는 거.
저것도 나오고.
아까 그건, 그건 점심이고 이건 저녁이고. <laughs> 철도공단이 동생 어서 오세요. <laughs> 그건, 그건 저녁이고 이건 점심이고.
한 여덟 살 정도 되는
아, 반대, 반대, 반대.
경찰서에 그거 말고 몰라. 끝나지 않은데.
아, 비 와서 제대로 못 먹었어. 미스 thank you. 아이고. 와, 안 들고 다니는 우산, 우산 하나 샀더니 이것도. 우산이? 우산이 슈퍼에서는 오천 원, 칠천 원밖에 안 하고 편의점에서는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씩 한다. 이게 사기꾼들. 아, 편의점 새끼들, 사기꾼 새끼들 진짜. 밤에 문 연다고 또 엄청 받아 처먹어.
코막힘 때문에 접속하고 검색하고 따라하는
부산, 부산 사랑은 좋겠다. 많이 받아서.
했습니다.
아, 부산 사랑이 편의점 한다고 동생이.
작용하여 코막힘 빠르게 해결. 오늘이 트렌다 오트리.
마진이 많아. 레모네이드님, 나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막 밤에 틀어놓으면은 몰라도 낮에 틀어놓으면 못 가. 나 핸드폰이 하나밖에 없어. 가난해. 집, 집 쫓겨난 신세라서 집에서 살지 않잖아. 내가. 원룸에 살아가지고. 집에, 집에 가야 핸드폰이 많은데. 비닐우산? 일회용 아니야, 그거. 유빈스, 유빈, 유빈스 말을 하지 마. 너 가만히 있어. 이, 유빈스 코, 콘크리트를 막는다, 이. 그, 그것도 오천 원 넘어. 알았어? 그 오천 원 싸고 버리는 것보다는 이, 삼천 원 더 주고도 우산 하나 사는, 사는 게 낫지 않겠어? 안 그래, 소나, 소나 가수님? 아니, 안 그래, 첫도봉다리님? 안 그래요, 우리 홍소영 누나? 끝. 커피 끝. 이래서 이제, 우리, 소, 우리 홍소영 누나한테는 안 가도 되는 거야. 커피 먹었으니까.
내 안의 가능성을
올리비아님, thank you. 올리비아님 어서 오세요. 응.
건강하게. 피부 속부터 채워
올리비아님 또 하나, 스패너 하나 줘야지. 또 안 주면 때린다. 이 give me 스패너?
남편이 그랬어요.
올리비아는? 예, 올리비아님 thank you. 예.
필요한
다 먹었어.
떼어 먹어.
이거 마지막.
그래야 지금 쉬운 세 살이야.
이거, 이거 물 아닙니다. 이거, 이거, 이거 연두 색깔 소주 있죠? 건배. 마지막으로.
양쪽 다.
어머나.
근데 왜 이렇게 젊었을 때 했대요?
하여튼, 이거 마지막, 이거는 일단 마지막으로 이거, 요거, 요거 먹으면서 종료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걔는 태어나기를
응.
걔도 맥주를 좋아해요.
이 남, 남은, 남은 소주 이거.
이렇게 끊임없이
가락동에서 먹던 소주야, 이게. 깐. 마지막 깜빠이. さよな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칠십 살 넘어서 해?
오?
칠십 살이에요.
Have a nice good evening. 오케이.
그러니까 칠십 살 예, 하는데 걔는 그래도 젊은 젊은 애고 사촌은 칠십 살인데
원샷? 원샷. 소원 안 했어 누나. 원샷 못해. Two shot, two shot. 오케이. 저토보다이 thank you. 짠, 끝. 잘들 사시오. 내일 주말 잘, 주말 잘 보내세요. 저녁 맛있게 드시고, 불금. 예.
많이 하네요.
아우, 한 번에 못 먹어. Two shot.
여자들이 더 많죠. 요즘요?
さよなら. 충성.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See you again. Have a nice day. 끝. 끝난 거야, 끝난 거. 안 해.
그거
행행님, 뭘 아니야, 사기꾼. 행행님, 날 못 믿어?
그러니까 요즘은 의술이 좋아져서 한쪽 하고
소주병 보, 보여줄까?
거의 쓸 때요. 워낙 좋아져.
정신 못 차리네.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잘 해야죠. 한쪽하고 또 한쪽을 하려고요.
이거, 이거 보고 싶어? 이거, 이거 보고 싶어? 보고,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삼성의료원에서
행행님, 삼백 초 대기. 다시 오지 마. 알았어? 나를 안 믿어?
걔는 젊으니까 거의 세 달 안 돼서
다시 한번 했어, 행행님. 오겠다, 세 개. Thank you so much.
안 되니까.
나는, 난 수원 쪽으로 간다. 예, thank you. Goodbye. 행행님, 삼백 초 대기. 알았어?
전혀
잘못했습니다. 한번 해봐요. さよなら.
좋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충성 멸공. 멸경. 예.
삼 년 됐어요.
고마워요, 유빈스 thank you. 행행님 thank you. 어서, 해.
이십
지송? 지송하다고? 행행님 thank you so much. I love you. 예.
잘 쓰는 사람은 더.